날마다 쓰는 나의 신앙일기 TV 데일리큐티 나무향기입니다. 오늘은 야고보서 2장 10절부터 13절을 묵상하겠습니다. 누구든지 온 율법을 지키다가 그 하나를 범하면 모두 범한 자가 되나니 간음하지 말라 하신 이가 또한 살인하지 말라 하셨은즉 네가 비록 간음하지 아니하여도 살인하면 율법을 범한 자가 되느니라. 너는 자유의 율법대로 심판받을 자처럼 말도 하고 행하기도 하라. 긍휼을 행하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긍휼 없는 심판이 있으리라. 긍휼은 심판을 이기고 자랑하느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은 무법한 사람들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죄 용서를 통해 율법의 속박에서 자유롭게 되었지만 법을 어기고 죄를 짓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오히려 법을 지키고 죄를 멀리하는 사람들입니다. 로마서 6장 1절과 2절은 <clears throat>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 더 살리요? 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법은 모든 것을 다 지키지 않으면 그 사람을 범법자로 만듭니다. 온 율법을 지키다가 하나를 범하면 모두 범한 자가 됩니다. 이것이 법의 무서움입니다. 예를 들어 어떤 자동차를 운전하는 사람이 모든 교통법규를 항상 잘 지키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잘 알지 못하는 도로를 달리다가 신호를 위반했습니다. 그가 위반하는 것이 단속 카메라에 찍혔고 그에게 범칙금이 나왔습니다. 이 사람은 늘 항상 모든 교통법규를 잘 지키다가 단 한 번 신호를 위반했을 뿐이지만 그가 평소에 교통법규를 잘 지킨 것에 상관없이 그가 위반한 사항에 따라 범칙금이 부과된 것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율법을 잘 지키는 사람일지라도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계명을 어기게 되면 그는 모든 율법을 다 어긴 사람이 됩니다. 물론 우리가 이 율법을 어긴 것 때문에 지옥에 던져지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세상에서 행한 모든 것이 그리스도의 심판대에서 심판받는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13장 1절부터 3절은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에 나오는 이 방언과 예언, 믿음, 구제 등은 교회 안에서 매우 중요하게 여겨지는 은사들입니다. 이런 은사를 행하는 사람들을 귀하게 여깁니다. 그러나 이런 것을 아무리 잘한다고 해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리스도의 심판대에서 불로 그 공적을 시험할 텐데 사랑이 없는 행함은 다 불에 타서 사라질 것들입니다. 하나님의 법은 내가 할 수 있는 것만 선택해서 지킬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나는 사랑을 하기 어려우니 사랑은 하지 않고 기도만 하겠다고 말하는 것은 하나님의 법을 지키지 않겠다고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해야 하며 그렇게 사랑한다면 사람을 차별할 수 없습니다. 만일 사람을 차별한다면 그는 사랑하는 것이 아니며 율법을 지키지 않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형제를 사랑하는 것은 긍휼한 마음으로 사랑해야 합니다. 부족하고 연약한 형제를 볼 때 귀찮아하고 부담스럽게 여기는 것은 올바른 사랑이 아닙니다. 부족하고 연약한 형제일수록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대해야 합니다. 그렇게 하면 가난하고 어려운 형제를 볼 때 그에게 필요한 것을 주며 사랑을 나타낼 수 있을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8장 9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요하신 자로 이로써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부요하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 예수님은 온 세상 모든 만물을 지으신 창조주이시기에 부유한 분이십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이 세상에 계실 때에는 머리 둘 곳도 없으실 만큼 가난하셨습니다. 주님께서 그렇게 되신 것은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여 부유하게 하시려는 것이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낮아지심을 통해 하나님의 자녀가 된 믿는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을 경험한 사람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우리를 위해 자기 목숨을 버리셨습니다. 요한일서 3장 16절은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형제에게 나타내야 하는 사랑은 바로 이 사랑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을 따라서 형제들을 사랑해야 합니다. 이어지는 17절과 18절은 누가 이 세상에 재물을 가지고 형제의 궁핍함을 보고도 도와줄 마음을 닫으면 하나님의 사랑이 어찌 그 속에 거하겠느냐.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을 본받아 형제를 사랑하는 방법은 우리에게 있는 재물로 궁핍한 형제를 도와주는 것입니다. 말과 혀로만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는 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랑입니다. 세상은 이런 사랑을 할 수가 없습니다. 세상은 자기 유익을 위해 사랑을 하기 때문입니다. 나의 욕구를 채우기 위해 사랑을 하고 나의 필요를 채우기 위해 사랑을 하며 다른 사람들에게 인정받기 위해 사랑을 합니다. 이것은 온전한 사랑이 아니며 긍휼을 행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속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진리이시기 때문에 진리를 따라 행하지 않는 것은 제하여 버리십니다. 요한복음 15장 1절과 2절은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무릇 내게 붙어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부풀리고 자랑하게 하는 헛된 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열매를 맺지 못합니다. 그런 것들은 사람들을 오해하게 만들고 사람들을 혼동하게 만들기 때문에 깨끗이 제거해 버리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참된 열매를 많이 맺을 수 있습니다. 오늘의 적용 질문을 보겠습니다. 내가 형제를 사랑하는 것을 어떻게 나타내고 있습니까? 형제를 온전히 사랑하기 위해서는 나의 희생이 요구됩니다. 형제를 불쌍히 여기지 않고는 사랑할 수 없는 것입니다. 연약함과 부족함을 불쌍히 여기고 도와줄 때 사랑이 나타납니다. 오늘 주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낮아지신 것을 본받아 형제를 사랑하기 위해 자신을 낮추고 겸손하게 섬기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